One of the great risk of writing is that even the simplest of choices regarding wording or punctuation can sometimes, 동사 나오겠지? 이럴 수 있다. In ways that may seem unfair. 이렇게 돼 있죠. 아, 여러분들 지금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regarding이라는 단어지. regarding. 자, regarding이 나오면 얘가 그냥 뭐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되냐면 about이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regarding wording or punctuation까지 이렇게 끊으면 되겠다 이거지. 자, that이 있네요. that. 이렇게 끊어주면 되고. 쓰는 것에, 글을 짓는, 어? 맞아. 글을 쓰는 것의 가장 큰 위험 중에 하나는 이런 겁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이다. 그럼 주어가 뭐야? 심지어 가장 간단한 것조차도 때때로는 빈칸일 수 있다는 거야. 심지어 가장 간단한 것, 뭐에 가장 간단한 것? 선택 중에 가장 간단한 것조차. 뭐에 관한 선택이야? 단어 선택 또는 마침표에 관한 그 선택에서의 가장 단순한 것조차 때때로 이럴 수 있다는 거야. 어떠한 방식으로? 부당한 것처럼 보일지 모르는 그러한 방식으로. 이렇게 돼 있다 이거지? 됐나요? 자, 삼, 사, 오. For example, look again the old grammar rule forbidding the splitting the infinitives. 어, 재밌다. 자, 분리부정사란 말 더 처음 들어보지, 그지? 그러니까, 자, 이런 겁니다. To go home. 우리 여기다가 not을 붙일 때 어디다 붙이라고 했어? To 앞에 붙이라고 했지? 이게 분리부정사야. 이걸 한 덩어리로 치고 이거는 다른 덩어리로 치는 게 분리된 부정사다라는 뜻이야. 이렇게 써도 되는 거를 to not go home, 이건 안 돼? 이거 됩니다. 근데 고대 문법에서는, 고대라고 하는 거 존나 오래된 것 같네. 영어 역사가 얼마 되지 않아. 옛날에는 요것만 강조했었어. 요것만. 근데 현대 영어에선 요것도 된다 이거야. 분리되지 않게 않고 써도 된다 이거지. 대표적인 예가 이제 splitting of infinitives, 분리부정사의 금지하는 규칙 봅시다. After decades of telling students to never split an infinitive, something just done in this sentence. 자, most composition experts 어머, now acknowledge that split infinitives is not a grammar crime. 자, 이제 해석이 될 것 같아. 다섯 번째 줄 질문한 사람 누구였어? 좋아. 그러면 간다. 정훈, go!
어, 시험은 학생들에게 절대 분리부정사를
아니, 얘는 분리부정사가 아니지. 얘는 to never split an infinitive.
부정사를
그러니까 부정사를 절대로 분리하지 말라고 학생들에게 말해준 수십 년 이후에 something just done. 이 문장에서 방금 행해진 것. 지금 부정사를 절대 분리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이 새끼는 분리부정사가 아닌 거지. 그래서 지금 보통 to 다음에 never가 써 있잖아. 그지? 원래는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never to를 써야 되는데. 맞아? 음. 대부분의 작문 전문가들은 이제 인정하고 있다. 뭐를? 분리부정사는 뭐가 아니야? 문법적인 범죄가 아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다. 오케이? 됐나? 우리는 그렇게만 배우고 있지만. 오케이? 됐나요? 자, 아래에서 일곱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How? 자, how will they respond when you tell them in your introduction that librarians are compelled to always accompany visitors to the rare book room because of the threat of damage? 자, 이거. 자, 이거 이 문장 질문한 사람 손. 좋아. 그러면 우리 가보자. 응준 go! 아, 응준 안 했다며. 그럼 동원 go!
어, 저도 이 문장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이거, 이거 반, 반칙인데?
아, 이번 문장.
정원 go! 자, bye. <clears throat> 자, 녹색, 노란색 잘 봐요. 자, 여기서 끊어야겠지. 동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어떻게 반응할까? 이렇게 해석합니다. 뭐 할 때? 네가 그들에게 말할 텐데. 얘들아, 요 tell이란 동사는 어때? tell이란 동사는 명사를 두 개 쓸 수 있는 새끼지? 얘한테 얘를 말하다는 뜻이지. 오케이? 그래서 요 뒤에 보통 이거 대신에 that 주동을 쓰는데, 그러니까 이게 명사 역할하는 거야. 얘에게 요걸 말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게 뭐뭐라는 도입에서 이런 게 아니라 요 새끼는 삽입이고 이 새끼가 명사일, 이 새끼가 명사인 거야. 당신이 그들에게 이거를 말할 때 in your introduction, 서론부에서 이런 뜻이야. 오케이? 초기에 도입 부분에서 이런 뜻이지. 뭐라고 말하는 거야? Be compelled to, 억지로 강요하다. 그러니까 뭐 강요받다는 뜻이지. 강요받다. 네가 그들에게 서론부에 뭐라고 말할 때 사서들이 뭐 해야만 하니? 항상 방문객들과 동행해야만 합니다. 라고 말할 때.
어디로 가는데? 아, 희귀 문서 보관함으로. 뭐 때문에? 손상의 위협 때문에. 손상의 위협 때문에 희귀 문서 보관함으로 방문객과 항상 동행해야 된다고 사서가 말할 때, 사서가 말했다, 사, 사서가 그렇게 해야, 한다, 해야 한다는 것을 <laughs> 네가 그들에게 말할 때 그 새끼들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됐나? 그럼 자, 여기서 뭐가 문제인 거야? 이 새끼 to always accompany를 썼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떤 미친놈이 always to company, accompany를 써야 된다라고 주장했을 경우에 이런 문제, 이런 답을 달았을 때 어떻게 말할 거냐? 그러면 하나, 둘, 셋. 이것도 한번. How much their attention have you suddenly lost because of their automatic, automatic recollection of what is now a non-rule? 요게 뭔 소리인지 몰라. 지금 요게 따옴표가 내가 아까 분리부정사 설명하지 않았으면 이게 도대체 왜 따옴표인지 모른다 이거야. 그래서 우리가 아무것도 모른다면 요 문장 읽어야 돼. 오케이? 자, 요 문장 how much부터 누구야? 정훈아, 정민아 가자.
얼마나 많은
뭔지 모르지? <laughs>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비규칙이야, 비규칙. 자, 그러면 how much of their attention. 여기서 여기까지가 의문사야. 오케이? 왜 지금 동사조 거꾸로 뒤집어, 뒤집어 썼잖아. have lost니까 얘가 동사인 거야. have suddenly lost가 동사야. Because of their automatic recollection of what is now a non-rule. 그러니까 의문문에서 어떡하라고? 항상 의문사가 의문사 원래 자리에 놓고 해석해야 돼. 그러니까 얘는 원래 you have suddenly lost 다음에 요 자리에 요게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너는 갑작스럽게 얼마나 많은 그들의 집중을, 관심을 잃었는가. 뭐 때문에? 그들의 자동적인 회상 때문에. 뭐에 대한 회상? 지금은 비규칙인 것에 대한 자동적인 회상 때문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거야. 문법적으로 안 맞는 얘기를 한 거야, 진우가. 오케이? 내가 듣고 있는데 갑자기 어떠한 정보를 말하는데 문법적이지 않은 부분 때문에. 이 작가의 주장이야, 이 작가의 주장. 내 주장이 아니야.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아까도 내가 어떤 모 그 졸업생이랑 얘기할 때 이랬어. 야, 주짓수 하자. 내가 너를 무적으로 만들어줄게. 내가 무적 쓰고 싶었거든. 근데 어- 오타로 무족을 쓴 거야. 그지? <laughs> 그러면 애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어, 단어가 틀렸네. 그러면 정보가 전달이 안 된다라는 게 이 작가의 주장이야. 올바르게 써야 정보가 잘 전달된다. 이게 이 사람의 주장이야. 문법적으로 좀 틀린 문장을 쓰게 되면 그 틀린 문법 때문에 제대로 된 정보 전달이 안 된다. 이게 이 새끼의 주장이야. 어디까지는 이 새끼의 주장이야. 무족으로 만들어줄게 보내도 다 알아들어. 음, 무적이죠? 이렇게 막 보낸다고. 근데 그런 얘기 다시 해봐.
자, 지금은 비규칙, 지금은 비문법인 것에 대한 갑작스런 자동적인 기억 때문에 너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집중을 잃었니? 이런 문장을 쓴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지. 하지만 이 작가의 주장이야. It is possible, in other words, to write correctly and still offend to your reader's notion of your language competence. 자, 여기에는 to가 생략되어 있겠지. 마지막 문장 보자. 음. 자, 근데 하지만 봐봐. To always accompany란 말은 문법적으로 잘못된 게 아니라는 거야, 이제는. 오케이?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온 거야. 가주어고 to가 진주어지. 오케이? to 이하부터 할게. 다시 말해서 올바르게 썼는데도 여전히 너 독자의 개념들, 네 언어의 능력에 대한 독자들의 그 개념을 공격하는 것이 여전히 가능하다. 올바르게 썼는데도 독자들한테 네 글짓기의 능력에 대해서 의구심을 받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다. 요게 이 글의 주장이야. 너희들 책을 잘 안 읽어서 모르겠는데 어, 오타가 존나 많잖아? 일단 첫 번째 오타가 존나 많잖아? 그러면 맨 처음에 좀 참아줘. 그 다음 좀 오타가 조금 눈에 띄게 많잖아? 그럼 빡치기 시작해. 아씨. 게다가 어, 나는 좀 해외 도서를 많이 보니까 번역서 있잖아. 번역서. 맨 처음엔 참고 읽어. 그냥 번역이니까 참고 읽자 그러다가 번역이 너무 shit the fuck이잖아? 그럼 책을 찢고 싶어 진짜. 근데 걔도 엄청나게 노력을 해서 쓴 번역본이야 그게. 근데 해독이 안 돼. 오히려 원서를, 그래서 옛날에 원서를 찾아봤단 말이야. 옛날에 원서를 찾아보면 원서가 훨씬 더 쉽게 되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 이제 뭐, 뭐 때문에 올바르게 썼는데 분명히 번역할 때는 올바르게 쓴 게 맞아. 오케이? 올바르게 썼는데 여전히 그 작가의 언어 능력에 대한 독자들의 개념을 공격하는 것이 여전히 가능합니다. 라고 주장하는 글이야. 됐니? 뭔 소리인지 알겠어? 이해돼? 응준? 멍 때렸지? 아, 뭔지 모르겠다고? 잘 썼는데 정말로 잘 쓴 글이야. 근데 여러 가지 별거 아닌 문법적인 오류 때문에 독자들한테 욕먹을 수 있다고. 오케이? 그게 너희들한테 경험이 없으면 이해가 안 되겠지만, 아, 니네한테 해준, 음. 어, 좋아. 니네가 일본 애니메이션을 보는데 자막이 있어. 근데 자막이 아, 계속 문법적으로 약간씩 틀린 거야. 약간씩 틀리고, 약간 마침표 틀리고, 약간 오타도 좀 있어. 그럼 좀 참다가 빡이 칠 거다 이거야. 그리고 번역 새끼, 번역 맨 마지막에 번역자들 뜨잖아, 그지? 그러면 어, 뭐 토키 애플 이 새끼 개새끼다 이거 이렇게 말한다고. 그리고 그 번역본에 그 통역했던 새끼의 그, 그 판들은 안 보게 된다는 거야. 그럼 이해되냐? 어, 오케이. 그런 얘기야. 알지? 응.
자, 문제 지문은 아니었으니까. 자, 자, 그래서 내용은 뭐였냐면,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자면, 문법의 오류가, 문법의 오류 때문에 독자들의 반감을 살 수 있다가 주제입니다. 오케이?